네, 안녕하세요. 정광악기사입니다. 오늘 이 시간에는 제가 요 방금 전에 올린 CTX700 혹은 CTX800, 그거 차이는 이제 pitch bend가 달렸냐 안 달렸냐 그 차이인데 나머지는 똑같습니다. 그래서 요거 이제 구매하시고 unboxing 한 후에, 개봉 후에 사용하시는 방법, 가장 기본적인 방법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리고자 합니다. 아답터 연결을 하시고 요게 이제 전원 스위치, 전원을 켜시게 되면은 처음 사용하시는 분들은 제 손가락 밑에 위에 1, 2, 3, 4 요것만 사용을 하셔도 저희가 다 세팅을 해 드렸기 때문에 부족함이 없겠지만, 그래도 이렇게 쓰시다가 더 궁금한 사항이 있다라고 생각하셨을 때 그거를 전제하에 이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요거 같은 경우 이제 전체 볼륨입니다. 전체 볼륨을 이제 조절해 갖고 쓰실 수가 있는 거고, 여기는 리듬부, 뭐 intro부터 fill-in, synchro start, stop, accomp라고 해서 여기는 리듬을 사용하시는 겁니다. 자, 여기 같은 경우는 중요한 거는 톤과 리듬인데, 톤이라는 거는 사운드, 600가지의 사운드를 원하는 걸로 찾고 싶을 때 누르시고 번호를 세 자리로 눌러주시면은 소리가 바뀝니다. 그 옆에 있는 요거는 리듬, 요거는 톤과 마찬가지로 리듬을 원하시는 리듬으로 숫자를 눌러서 바꿔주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지금 보시게 되면은 여기는 이제 메모리 기능이라고 하는 registration memory 기능인데, bank마다 4개씩 저장이 가능합니다. 총 bank 자체가 8개이기 때문에 32가지까지 이제 저장을 할 수가 있습니다. 뭐 사용자가 원하시는 대로 나는 bank 2번에 뭐 트로트의 올겐 소리다, 트로트의 색소폰 소리다, 트로트의 아코디언 소리다, 이런 식으로 사용자 편한 대로 저장을 해서 쓰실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악기 같은 경우는 일단은 쓰기는 편합니다. 지금까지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리듬 악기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거는 리듬을 찾아주시고 소리를 찾아주시고 연주를 해주시면 되십니다. 요게 답니다. 네. 그러면 이제 예를 들어서 리듬을 196번부터 205번까지는 한국형 리듬이기 때문에 이렇게 리듬을 197번 197 눌러서 찾아주시고, 소리를 요거 눌러서 이제 뭐를 찾아볼까요? 소리를 올겐 054부터 올겐 소리니까 0540, 뭐 요런 올겐 소리가 마음에 든다. 그럼 이제 연주를 해주시면 되십니다. 자, 이렇게 템포가 느리다. 그때는 이제 템포 조절을 해주시면 되는데, 템포 조절 기능은 여기 이제 템포라고 써 있는 곳을 누르게 되면은 화면에 템포라고 나오고 플러스 마이너스 가지고 조절을 해서 쓰시면 되십니다. 그럼 이렇게 내가 찾은 리듬과 자, 이렇게 리듬과 음색을 가지고 템포를 조절해 가면서 쓰시면 되십니다. 자, 이 악기 같은 경우는 뭐 이렇게 눌러서 지워지는 거 없으니까 자꾸 만져보시고 계속 이렇게 내가 연주도 해보시고 이것도 만져보시고 저것도 만져보시고 하시면서 스스로 이제 몸으로 습득하시는 게 제일 좋은 방법 같습니다. 자, 이렇게 간단하게 설명은 드렸는데 더 궁금하신 사항이나 조금 더 심오하게 들어가고 싶으신 분들은 또 연락 주시면 제가 잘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 여기까지 찍겠습니다. 감사합니다.